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운동의 맛을 더하다 MSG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딥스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, 여러분들이 아래 가슴을 만들기 위해서 딥스를 많이들 하고 계시죠. 아래 가슴을 왜 만들려고 하시냐, 여러분들이 아래 가슴 라인을 좀 더 만들어서 가슴 근육이 좀 더 도드라져 보이게, 각지게 보이기 위해서 많이들 운동을 하고 계신데, 제가 딥스에 대해서 한 4가지 정도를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4가지 꼭 기억하시면서 딥스를 해보시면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운동을 한번 해보시기 바랄게요. 자, 첫 번째로는 삼두를 타겟한 딥스와 가슴을 타겟한 딥스를 알려드릴게요. 자, 삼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상체를 세워서 그대로 <clears throat> 내려가시고 올라오시는 딥스죠. 자, 상체를 최대한 세워준 상태로 딥스를 하신다면 가슴보다는 조금 더 팔에 집중된 딥스를 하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가슴을 향한 딥스는 상체를 앞으로 숙여야 됩니다. 이 상태로 내려가셔야지 가슴 근육이 좀 더 효율적으로 이완이 되면서 여러분들 운동을 하실 수 있어요. 자, 정석으로 3개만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 자, 이렇게 가슴을 향한 딥스와 삼두를 향한 딥스, 상체의 기울기와 세워짐의 차이로 타겟을 목표를 할 수 있고, 자, 두 번째는 어깨를 들어주는 겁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딥스를 할 때 그냥 올라가셨다가 내려올 때 이렇게 어깨가 들리면서 승모근이 오히려 수축되면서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자, 잘못된 자세죠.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. 애초에 여러분들이 딥스를 시작하실 때, 자, 올라가십니다. 올라가고 어깨가 내려가지 않고 들어준 상태로 고정을 하시고 딥스를 하시는 게 좋아요. 이런 식으로 어깨가 너무 올라가 버리면 승모근의 단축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두 번째 딥스로 올라가서 어깨를 밀어준 상태로 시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세 번째는 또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인데, 잘못된 이런 운동으로 많이 어깨를 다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딥스를 하실 때 팔꿈치가 직각 정도만 내려가 주시면 돼요. 직각 정도만 내려가 주시면 되는데, 많은 분들이 과도한 움직임을 더하죠. 자, 이렇게 어깨를 너무 무리하게 내려주시면서 어깨에 부담을 더하는 분들이 많죠. 그런 분들은 내려갈 때 팔꿈치가 직각 정도만 90도로 꺾인 정도만 내려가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안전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네 번째, 발의 위치인데요. 발을 여러분들은 아마 이렇게 다들 하실 거예요. 발을 뒤로 빼신 상태로 딥스를 많이들 하시죠. 다리를 뒤로 빼고 자, 이렇게 하는 것보다 조금 더 가슴에 집중하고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다리를 앞으로 빼주는 게 좋습니다. 다리를 약간 앞으로 빼주시고 상체를 약간 기울여 주신 상태로 집중을 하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올라가서 다리를 약간 앞으로 뺍니다. 자, 그 다음에 상체를 숙여서 딥스를 하시면 조금 더 가슴에 조금 더 집중이 되고 자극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4가지 방법 꼭 기억하시면서 딥스를 해보시기 바랄게요.